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지평면 망미리 나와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했듯이 이억대 삼억대 주택 강추드리는 물건으로만 제가 한 삼십 개 뽑아놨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또한 아주 편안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마을, 예, 망미리에 나와서 제가 지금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변에 아주 예쁜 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져 있는, 예, 그런 마을이라고 보면 되고요. 본주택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아주 예쁩니다. 예, 겨울대로, 여름대로, 봄, 가을대로 아주 사시사철 아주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예, 여기는 지하 주차장을, 예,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지평면 망미리, 예, 본주택의, 어, 지하 주차장, 예, 모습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시는 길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시게, 예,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보시면 텃밭 농사 너무 많아서, 예, 좀 텃밭 농사를 많이 못 짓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 제가 전원주택 살이를 하시는 분들 보면 텃밭이 너무 넓어도 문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욕심을 좀 많이 부리셔도 또 살다 보면 굳이 내가 텃밭을 그렇게 크게 가지고 있어야 될 필요가 뭐 있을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석축으로 이렇게 조경되어 있고요. 예, 계단을 밟고, 음, 주인 내께서, 예, 직접 지으셨어요, 주택을. 그래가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지어서 칠 년 정도 사셨어요. 처음부터 주인분께서 지어서 아주 튼튼하게 잘 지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저렇게, 예, 밧줄 쳐놓은, 예, 저 부분 자체가, 예, 이 토지의 경계입니다. 본주택은 대지면적 이백 평에 건축면적 사십칠 평입니다. 뒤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예, 석축을 이렇게 주변으로, 어, 경계석 형태로 이렇게 둘러쳐져 있고, 쭉 가다 보면, 예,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장독대도 이렇게, 예, 그리고 다시, 음, 데크로 올라가서, 네, 데크 쪽에 있는, 음, 야외 테이블. 여기가 한마디로 전경이 너무 예뻐서, 네, 정말 전원생활 할 맛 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서울 사는 아들 내외 위해서 에, 김치 담궈준다고, 예, 이렇게 <laughs> 김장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 정말 마을 전경이 너무 예뻐서 제가 자꾸 이렇게 전경을 좀 보여드리게 되네요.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될 수 있으면 제가 전원주택을 어, 일 층 단층 주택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어, 조금 이제 연세가 들고 하게 되면 이제 이 층이 메인이 되는 주택을 가게 되면 자꾸 무릎도 아프고, 음, 여기저기 아픈 게 많이 생길 때가 많아요. 근데 본주택 거실 아주 넓은 시원스럽게, 예, 좁은 공간에서 이제 서로 이제 마음 불편하고 몸 불편하면 마음도 불편해지거든요. 그런 거 없이 시원시원스럽게, 예, 거주하실 수 있는, 예, 그런 단층 주택. 신발장이고요. 예, 여기 미닫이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예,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먼저 이제, 예, 주방 쪽을 먼저 보여드려요. 예, 주인 사모님의 이제 성품을 얼른 아실 수 있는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예, 주방을 보실 수 있고요. 예, 아주 깔끔합니다. 예. 한샘 주변 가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보십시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정말 넓고 시원스럽습니다. 그리고 층고 보십시오. 굉장히 넓습니다. 층고가 높고, 예, 깔끔하게, 예, 단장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족 사진을 아주 그냥, 어, 무슨 모자이크인 줄 알았어요, 전 처음에. 예, 가족 사진 아주 예쁘게 붙여주시고, 안방 이렇게 침대방, 음, 붙박이장으로 다 하셨고요. 본주택 여기 주인분께서 직접 지으셨습니다. 예, 이렇게 안방이고요. 예. 화장실은 답답하지 않게끔, 예, 넓게 꾸미셔야 한다 해서 이렇게 화장실 공간 이렇게 넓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음, 방이 세 개니까 방 이렇게 이쪽은 이제 방이 뭐 많이 필요가 없으니까 침대 하나 놓고, 예, 김치 냉장고랑 냉장고 따로 이렇게 두시는, 예, 아주 여기도 쓸만한 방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도 방이 넓습니다. 예.
본 주택에 여기가 이제 이 층이 다락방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계단을 내려서 올라갈 수 있게끔 하는 다락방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외부 화장실, 예, 거실 화장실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되게 마음에 드네요. 예. 역시 그냥 직영 건축했다 뭐 어쨌다 하더라도 주인분께서 직접 건축에 참여하셔서 처음과 끝을 다 관여하게 되면요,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다 집어넣으시고 이런 걸 저희가 다 볼 수가 있어요. 정말 편리하게 군더더기 없이 잘 만들어진 그런 주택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본 매물 대지 면적 이백 평에 건축 면적 사십칠 평, 음, 매매가는 삼억 이천입니다. 정말 튼튼하게 건축비 많이 들인, 예, 아주 따뜻한 그런 주택입니다. 창호도 다 이중창으로 다 이렇게 두꺼운 창호로 해주셨고요. 벽 두께도 굉장히 두껍습니다. 일단은 어떤 집에 가면 저희가 느껴지는 게 굉장히 이 집에 왔더니 기분이 좋다라고 하는 그런 집들이 있는데, 예, 본 주택이 그렇습니다. 느낌이 다릅니다. 부부께서 이 집 자체를 살고 계신 지가 지금 횟수를 이제 팔 년째인데, 지금 미국에 가 계신 아드님이 서울에 있는 주택을 사다 놨다고, 거기서 들어오시라는 자꾸 부탁하고 부탁하고 하고 해서, 그리고 이제 병원도 아무래도 조금 다니실 일이 있고, 어, 그런 거가 아니면 정말 나머지 인생을 다 즐기면서 여기서 계시고 싶다는 마음이 더 많으신데, 손녀들이 자꾸 눈에, 손주들이 자꾸 눈에 밟힌다고 하십니다. <laughs> 자주 놀러 오면 될걸. <laughs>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본 매물 제가 가성비 대비 강추하는 매물, 예, 정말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